불후의 명곡에서 펼쳐질 이찬원, 손태진, 안성훈의 만남이 방송 전부터 폭발적인 기대감을 자아내고 있다. 세 명의 출연자는 각기 다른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트로트의 왕좌를 차지한 후 다시 한번 맞대결을 펼치게 되며 전문가들은 이번 대결이 트로트의 흐름을 재정립할 기회로 보고 있다. 이찬원은 MC로서의 경험을 쌓으며 관객과 출연자 모두에게 호감을 사고 있으며 그가 보여주는 안정적인 진행력은 이번 대결에서 더욱 빛을 발할 예정이다. 하지만 이번 대결에서의 관건은 그의 진행 역할보다는 심리적 지원이다. 이찬원은 손태진과 안성훈의 우승 전적을 언급하며 기대감을 드러냈고 이는 그가 단순한 MC 이상의 역할을 할 수 있음을 시사한다. 이찬원의 존재만으로도 무대의 열기를 한층 끌어올릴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방송에 대해 전문가들은 트로트 장르에서의 새로운 해석과 감정 전달이 주요 포인트가 될 것이라 보고 있다. 손태진은 그동안 다채로운 감정과 표현력으로 깊은 인상을 남긴 반면 안성훈은 특유의 에너지와 카리스마로 무대를 장악해왔다. 따라서 두 사람의 무대는 트로트의 정통성과 현대적 재해석 사이에서 벌어질 강렬한 충돌을 예고하고 있다. 안성훈은 자신만의 색깔로 무대를 꾸미는 아티스트로서의 자부심을 보여주었고 이번에도 그의 독특한 감성과 창의적 무대 구성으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것이라는 기대가 크다. 반면 손태진은 감성의 깊이가 있는 발라드 트로트 스타일로 상대의 심금을 울리는 매력이 있다. 손태진의 섬세하고 촉촉한 감성이 안성훈의 불같은 열정과 만나게 되면서 트로트가 표현할 수 있는 감정의 스펙트럼을 확장할 것이다. 이번 무대에서 전문가들은 이들의 곡 선택이 중요한 전략적 포인트가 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다. 안성훈은 김범룡의 불꽃처럼이라는 강렬한 곡을 선택하며 그의 에너지와 열정을 무대에 극대화할 계획이다. 이는 그의 팬들에게 열광적인 반응을 일으킬 것이다. 한편 손태진은 신중현의 빗속의 여인을 선택하여 그의 특유의 서정성을 강조할 것으로 예상되며 깊은 감정선을 선보일 준비를 하고 있다. 전문가들은 이번 무대가 트로트의 다양성을 보여주는 기회가 될 것이라고 예측하며 두 사람이 선택한 곡의 테마와 분위기를 통해 트로트가 얼마나 다양한 감정을 전달할 수 있는지 증명할 것이다. 특히 각자의 독특한 스타일이 극대화되면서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지는 매력을 재조명하게 될 것이다.
MC로서의 이찬원의 존재도 이번 방송에서 무시할 수 없는 중요한 요소다. 이찬원은 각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우승을 차지한 두 사람의 대결을 소개하며 감정의 긴장감을 유지할 것으로 보이며 두 사람의 무대에 대한 그의 반응이 팬들에게 중요한 메시지가 될 것이다. 이는 단순한 MC의 역할을 넘어 이찬원이 현재 트로트 씬에서 가지는 영향력을 잘 보여주는 부분이다. 전문가들은 이찬원의 존재가 이번 방송의 몰입감을 배가시킬 것이다 예상하며 그의 자연스럽고 따뜻한 진행은 출연자들에게 안정감을 줄 뿐 아니라 무대의 집중도를 높여줄 것이라고 분석했다. 이찬원의 유머와 센스는 관객과 출연자 모두에게 큰 힘이 되어줄 것이며 이는 그가 트로트 장르에 가진 진심 어린 애정과 헌신을 잘 드러내는 부분이다. 이와 같은 대진표가 발표되면서 팬들은 이번 방송에 대한 기대감으로 들썩이고 있다. 팬들은 이찬원이 중재하는 대결이라니 완전 기대돼요. 손태진과 안성훈의 무대에서 무엇을 보여줄지 기대가 된다 등의 반응을 보이며 방송을 기다리고 있다. 이처럼 팬들 간의 기대와 관심은 이번 방송을 더욱 주목하게 만드는 요소로 작용할 것이다. 이번 방송이 트로트 팬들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에 대해 전문가들은 긍정적인 평가를 내놓고 있다. 팬들은 트로트 오디션을 통해 얻어진 이들의 인기가 단순한 일시적 현상이 아닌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고 있다는 점에서 큰 자부심을 느끼고 있다. 이들이 트로트를 통해 보여줄 새로운 면모와 성장 가능성에 대한 관심이 더욱 높아지고 있다. 이번 불후의 명곡에서 펼쳐질 이찬원, 손태진, 안성훈의 대결은 그저 오디션 출신 트로트 스타들 간의 맞대결이 아니라 트로트 장르 전체의 새로운 전성기를 열 수 있는 중요한 전환점으로 평가받고 있다. 이찬원, 손태진, 안성훈 모두 트로트 장르에 있어 독보적인 실력과 개성을 갖춘 인물들이며 이들의 대결은 단순한 음악적 충돌을 넘어 트로트가 대중음악계에서 어떤 미래를 그려나갈 수 있을지에 대한 가능성을 제시한다. 트로트는 한때 전통 음악으로만 여겨졌으나 최근 몇 년간 젊은 스타들의 등장으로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고 있다. 이찬원, 손태진, 안성훈 같은 젊은 트로트 스타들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매력을 살리면서도 현대적 감각을 더해 대중들에게 어필하고 있다. 이들은 젊은 팬층을 확보하면서도 원로 팬들에게도 인정받고 있으며 특히 이번 방송을 통해 각자의 개성 넘치는 무대를 선보일 예정이다.
팬들과 전문가들 모두 이들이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주요 인물들이라고 평가하며 이들 세 사람이 가진 고유의 색채와 해석이 트로트 장르를 어떻게 진화시킬지 주목하고 있다. 트로트의 변화를 선도하고 있는 이들이 선보일 무대는 트로트의 장르적 한계를 넘어서는 순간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 전문가들은 이 방송이 단순히 트로트 팬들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대중음악계 전반에 있어 트로트의 위치를 재정립할 수 있는 기회로 보고 있다. 이제 트로트는 나이든 세대의 전유물이 아닌 모든 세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대중음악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다. 이찬원, 손태진, 안성훈의 대결은 바로 이 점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며 그들의 무대를 통해 트로트가 기존의 틀을 벗어나 현대적 감각과 결합된 새로운 형태로 대중들에게 다가갈 수 있음을 증명할 것이다. 이처럼 트로트가 대중음악으로서의 위치를 확고히 하고 새로운 팬층을 형성해 나가는 것은 향후 트로트 장르가 계속해서 진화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준다. 이러한 변화는 대중음악계 전반에 신선한 바람을 불러일으키며 트로트가 단순히 전통을 유지하는 것뿐 아니라 혁신을 통해 대중음악계 중요한 한 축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음을 확인시켜줄 것이다. 이번 대결은 트로트 팬들에게 단순한 오락을 넘어 그 이상의 의미를 제공한다. 세 사람은 각기 다른 스타일과 음악적 접근 방식을 통해 트로트의 다양성을 널리 알릴 수 있는 기회를 가질 것이다. 또한 그들의 무대는 트로트의 감정 표현력과 스토리텔링을 재조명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된다. 이찬원의 유려한 진행, 손태진의 서정성, 그리고 안성훈의 강렬한 에너지가 만나는 순간 팬들은 전혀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될 것이다. 무엇보다도 이번 대결을 통해 트로트가 단순히 대중적인 인기를 얻는 것을 넘어 예술적인 깊이와 감정 전달의 폭넓은 가능성을 지닌 장르임을 다시 한번 입증할 수 있을 것이다. 트로트는 기쁨, 슬픔, 그리움, 사랑 등 인간의 다양한 감정을 담아내는 데 탁월하며 이번 대결을 통해 그 감정의 폭과 깊이를 대중들에게 보여줄 것으로 보인다. 팬들 사이에서도 이들의 무대에 대한 기대감이 크다. 각자의 개성이 뚜렷한 세 사람의 대결은 팬들에게 흥미진진한 볼거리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자신이 응원하는 가수의 음악적 역량을 다시 한번 확인할 기회가 된다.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 우승자들 간의 대결이라는 점에서 그들만의 독특한 매력과 실력이 이번 무대를 통해 어떻게 드러날지 기대되는 부분이다. 이러한 팬들의 뜨거운 반응은 방송이 끝난 이후에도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 세 사람이 이번 방송을 통해 얼마나 강렬한 인상을 남기느냐에 따라 그들의 음악적 커리어에 대한 관심이 더욱 커질 것이며 이는 트로트 장르 자체의 인기도 함께 끌어올릴 것이다.
결론적으로 이번 방송은 트로트 장르가 새로운 전성기를 맞이할 것임을 예고하는 중요한 무대가 될 것으로 보인다. 이찬원, 손태진, 안성훈의 대결은 트로트의 발전 가능성을 보여주는 동시에 팬들에게 트로트의 다채로운 매력을 만끽하게 하는 순간을 선사할 것이다. 트로트 오디션 우승자들이 펼치는 이번 대결은 단순한 경쟁을 넘어 장르 전체의 미래를 향한 비전을 제시하는 무대가 될 것이며, 이는 트로트가 대중음악의 주요 장르로 자리 잡아가는 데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다.